네, 어, 오늘부터 Again 교회라는 제목을 갖고 우리 한 주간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젠가요? 우리 정세균 국무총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오월 오일까지 이제 내다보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주씩 상황을 지켜보면서, 어, 정책을 펼치겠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많은 시설이 이제 강제 권고에서 이제 완화됐다는 뉴스에도 발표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잘 알아야 할 것은 완화는 됐지만은 지금까지 하고 있는, 어, 기본적인 것들 있지 않습니까? 사회적 거리 두는 거라든지 손 씻기라든지 방역에 있어서는 이거는, 어, 유지돼야 한다는 것에 대한 전제는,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느슨하게 될 경우에 이 전파의 위험도 있고 때문에 우리 잘 지켜나가야 합니다. 어, 느슨하게 됐다는 게 뭘까라고 봤을 때 어, 우리가 갑자기 집단 감염, 느슨하게 되면 집단 감염이 일어날 수 있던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삶도 느슨했을 때 영적인 죄의 집단 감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느슨해졌을 때 영적으로 집단 감염이, 어, 되기, 됐을 때 어떻게 우리가 이걸 회복하고 될 것인지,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갖고 계신지를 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에스겔서에 보게 되면 이 에스겔의 현장을 보게 되면 어떤 상태냐면 전쟁의 폐해에서 수십 년 동안 방치된 땅입니다. 죽어진 시체가 방치됐습니다. 극도로 타락하고 종교 지도자도 타락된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어떤 개선도 희망도 보이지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느슨해져 버린 거죠. 그리고 방법이 보이지 않고 희망이 보이지 않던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기에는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 가운데, 어, 이게 사실 이런 상황이 우리의 현실, 우리의 마음과 같지 않겠습니까? 느슨해졌을 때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거리두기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황폐해지는 않았나. 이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세 가지를 실패 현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목지목하십니다. 뭐라고 하죠? 우상에 가증한 물건, 또 우상, 그다음에 가증한 물건, 죄악. 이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의 관계성을 멀리하게 만든 도구들이라는 거죠. 어, 우상도 마찬가지고 가증한 물건도 마찬가지고 죄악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든, 어, 하나님과의 스-, 관계를 거리를 두게 만들었던 것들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너희들이 무너진 이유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오늘 성경에 보시게 되면 있는 처소에서 시작하겠다, 정결케 하겠다, 아버지 노릇해주겠다. 그러니까 가만히 보게 되면 방법론을 먼저 제시하지 않고, 어, 하나님과의 거리두기 했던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합니까? 다시금 하나님과 가깝게 만드는 일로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먼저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것은 어, 죄로 멀어진 우리의 거리, 죄, 죄로 거리두기였던 우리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가깝게 되었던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사회적인 거리두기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과의 거리두기도 되고 있지 않나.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지금 항폐해지고 중심이 사라지고 하고 있지는 않나. 오히려 너무 느슨해져서 마음에 뭔가 잡히는 것이 없는 현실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가운데 두 가지가 필요할 것 같아요. 한 가지는 회복의 주체는 하나님께 주도하신다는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결국 내가 하겠다, 내, 내가 이루겠다, 내가 하겠다라는 말씀이 막 엄청 많이 나옵니다. 따라서 느슨해졌던 하나님과의 거리두기 됐던 이 마음의 회복의 주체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맡겨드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 마음에 하나님과 거리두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가정교회가 거리두기가 됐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너무 거리두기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끌어 달라고, 나와 우리의 가정과 내 마음과 우리 교회를 이끌어 달라고 주도하심에 맡겨야 됩니다. 회복의 주체는 하나님이 먼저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회복의 방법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말씀과 기도에 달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 결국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회복의 주체를 갖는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말씀과 기도로 더 거리두기를 하지 말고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게끔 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부부간에 좀 시간을 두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선 나부터 먼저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는 부부간에 기도하시고, 또 우리 청년들은 또 짝이 되어서 또 기도를 부탁하고 서로 기도의 파트너가 되셔야 됩니다. 어, 하늘 목장에서 전에 섬기던 교회에 하늘 목장 있지 않습니까? 그 교회에서는 어, 우리 집사님들이 집이 멀어서 금요일 기도에 못 오니까 각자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에 기도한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귀한 방법인지 몰라요. 우리 그래서 교회 또한 지금 말씀과 기도로 다시 돌아올 때입니다. 하나님과의 거리두기를 두고 있다면 다시금 나부터 기도가 시작돼야 됩니다. 저도 지금 밤마다 기도하고 있는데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다시금 중심이 잡히고, 중심이 잡히니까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명확하더라고요. 여러분 다시금 나부터 말씀을 들으십시오. 나부터 기도에 들어가십시오. 조금 긴장감을 갖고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가정교회도 이제 지기님을 중심으로 해서 기도의 모임들이 활성화됩니다. 주일학교도, 교사 모임도, 지기의 모임도, 예배팀의 모임도 다시금 회복돼야 됩니다. 실패된 장소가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거리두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두기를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살 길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